이 영상과 이어지는 편입니다.
아 머리 진짜. 야 잠깐만. 아, 아니 맞아 이거?
된 거 같은데? 뭐 맞겠지.
아, 어지럽긴 하네.
너도 한번 해봐.
뭐 앞에서 찍어줄까? 아, 여기가 아니 앞에서 찍으면 봉 때문에 별로일 것 같아.
야 잠깐, 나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.
이야, 속이 살벌한 거 봐라.
어, 야 나 어 육 밀리미터 왜?
아, 육 밀리미터로 하라고?
삼 밀리미터 하고 싶었어?
어.
육 밀리미터로 합시다.
야, 근데 이게 좀 더 얼빡으로 찍어야 되나?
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똑같잖아. 아니 맞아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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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예, 예, 근데 소감 한 번 하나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소감 한 말씀 정도는 해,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머리를 밀면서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보자고.
어, 예, 옆머리부터 밀고 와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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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로 쭉?
아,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일자.
잠 맞아? 맞아? 아,
잠깐, 얘 얼굴을 정면으로 좀 더 찍어줘야 되지 않아?
아, 너무 좋아하는데? <laughs> 죽여 뭘 죽이는 거야? 아, 으, 맞아?
예, 예.
으, 맞아?
야, 얘 뭔가 시, 뭔가, 얘 뭔가 시원하게 날아갔는데?
맞아? <laughs> 야, 잠깐만, 맞아? 맞냐고?
아, 네가 하라며.
아, 잠깐.
예.
<laughs>
야, 너 저기 저기 봐봐.
아, 앞에 밀어줘. 형 앞에 밀어줘. 앞에.
야, 저기 봐봐.
아, 잠깐만.
오!
야, 이거 맞아? 야, 나, 뭐, 나 머리, 머리카락 내려온 거, 야, 내려, 야!
야, 야, 그래도 그, 그, 야, 미, 예, 잠깐만, 빵꾸나고 있는 거 아니지?
야, 야! 야, 이거 맞아?
야, 야, 좀 이쁘장하게 밀어줘, 그래도.
어, 야, 진짜 이거 맞아? 야, 야, 야. 야, 아, <laughs> 진짜.
야, 좀 천천히 밀어봐, 그래도. 야, 뒤로, 뒤로 가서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, 나 잠깐만. 야, 진짜. 야, 이게 맞나 싶다. 아, 야, 나, 나 왜 마음이 심란하지?
<laughs> 야, 오길 잘했다.
와! <laughs> 나 머리를 못 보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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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앞머리 요만큼 남겨둔 거 나쁘지 않은 걸 수도.
무슨 소리지?
<laughs>
와, 잠깐 머리가 막 뭉탱이로 떨어져.
야, 털어줘, 터, 야, 털어, 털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그, 미용, 미용 그것처럼? 야, 야, 다라이 살벌하다, 근데 진짜.
나 잠깐만, 이거 맞아? 아, 나, 나 아니야, 맞, 맞는 것도 아니고 이미 밀렸는데 뭐. 야, 제대로 민 거 맞지?
형 뒤돌아 앉아주세요.
<laughs> 어, 잠깐만.
야, 너가 이쪽 앞에 정면 같은 거, 어, 너가 움직여줘, 그래.
와,
어, 이제 정면 한번 찍어줘.
형 한번 밀어보세요.
<laughs> 어, 해도 되는 거야, 이거?
아,
아니, 예, 예, 예.
형, 형 핸드폰 줘.
야, 이, 이 느낌 이상하다.
아, 야, 야, 느낌 이상한 게 아니라, 야, 제대로 밀어줄래?
어, 진짜 밀고 있어, 나 지금.
아,
야, 근데 나는 잘 못 밀겠다, 이거 지금 또 보이고.
야, 야, 제대로 밀어줘야 돼. 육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든 뭐든 머리가 이상하게만 만들어주지 말자.
그래, 일단 깔, 야, 그래, 깔, 그래, 그냥 깔끔하게만 만들어주자.
어,
깔끔하게 잘라줘.
어, 야, 어, 나 좀 어지럽긴 하거든, 얘들아. 어, <laughs> 야, 이- 아까는 머리카락 때문에 피부가 안 느껴졌는데 지금 머리카락 없어서 그런지.
군대 체험 한번 한다 생각해. 훈련소 입장하는 거.
야, 잠깐만, 핸드폰에 비친 내 모습이 이상한데?
<laughs>
아케 벗기고
캡 벗겨.
캡을 벗기면 어떡해?
밑엔 다듬어 줘야지.
아, 아, 그치, 그치. 끝에, 끝에는.
어. 그지 그지 그지.
어, 아이, 잘 자른다.
다 미인 거니?
아, 좀 더 다듬어야 돼요.
얘들아, 너무 성심성의껏 갈아줘서 너무 고맙다. 얘들아, 적당히 해도 됐을 것 같은데.
적당히가 어딨어.
아이씨, 야, 눈에 머리카락 들어갔어.
괜찮아, 눈 하고 있어.
너무 털어, 털어.
진짜. 나 세 명이 붙어서, 세 명이 붙어서 머리 다 밀어버리네.
나는 뭐, 그, 그, 구렌다를 살짝 쳤다, 야.
넌 진짜 악마다.
야, 학교나 잠깐만. 너 이거 육 밀리미터 아니지?
아, 네가 캡 그대로 한 거야.
아, 캡 맞아?
어.
아, 맞지.
너 진짜 더 눌러서 하면 어떡해.
아니, 눌러서 한 게 아니라니까 이거. 이래 깔끔해.
야, 뭐 맞지?
자, 기다려 잠깐만. 한번 털어줄게.
야, 형 볼링공 같아.
어?
지금 보이는 게.
지금 민머리야?
아, 아, 민머리는 아니지.
아, 머리까지는 아니고.
캡을 지었는데, 그래도.
아, 주현이 생각보다 숱이 많네.
그니까, 야, 좋다, 야.
<laughs>
야, 앞머리 치워, 치워줘라, 이제. 앞머리 이제 많이 갖고 놀았다.
앞머리 안 밀었어?
이야, 에미나이? <laughs>
닥치라우.
마지막 결단식 간다.
커팅!
이야.
아!
야, 앞머리도 라인 이거 해, 해줘라.
근데 이거 라인은
아예, 그, 그, 그긴 한데, 그래도 이거 삐죽삐죽 튀어나온 건 정리해줘야 되지 않을까?
잠깐만. 이거 이거 터는 거. 아, 근데 잠깐만. 이거 아, 대부분 잘 됐거든? 아, 대부분 뭐 어떻게 못할 것도 없긴 한데.
야, 스님이 됐는데, 그냥? 절에 한번 가야겠다, 야.
어, 완전 박새로이다.
아, 진짜 장난 아니야.
<laughs>
박세로이가 근데 머리에서 빛이 나진 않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
야, 진짜로 오바야.
어, 아니 왜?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.
머리에 빛이 난다고?
근데 보통 육 밀리미터 가까 보통 빛나.
그래, 빛나 이게.
와, 삼 밀리미터에서 뭐 하려고 그랬냐?
사모님 그냥 맨날
별 차이 없어.
이 정도, 이 정도만 깎을까요? 아, 너 보여줄게.
아, 나 보고 싶지 않은데?
사진 한번 찍어줘.
아, <laughs> 진짜 완전, 야!
왜?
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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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아, 잠깐, 잠깐.
<laughs>
이게 지금 빛 때문에 저 훨씬 없어 보이는 거야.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.
그래 그래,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.
어.
야, 아니야.
아 진짜, 아 진짜, 아 진짜, 진짜.
아, 진짜 제 머리에 빛이 이렇게 비쳐.
그 정도는 아니야.
어, 아, 그 정도 아니야.
어 그래 그래, 그 뒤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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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줘.
확실하게 해줘, 그냥 깔끔하게. 육 밀리미터다? <laughs> 이상한 거 하면 안 된다.
그 미용 미용사 그 분들처럼.
너 삼 밀리미터로 하면 죽는다. 너 왜 뒤집어 꺼?
이거 육민도.
이게 이게 육 밀리미터야. 봐봐, 봐봐, 이게 육 밀리미터고 그래.
아, 그지, 그지, 그지. 아까, 아까, 아까 낄 때, 아까 낄 때 삼 밀리미터 맞잖아.
봐봐, 이게, 이게 훨씬 짧잖아. 아, 내가 아, 삼 밀리미터 껴갖고, 아, 삼 밀리미터로 껴갖고 실수, 아, 다시 실수한 거야.
어. 아까 육 밀리미터 맞지? 아, 그지, 그지?
어, 어, 이거 지금 육 밀리미터야, 육 밀리미터. 어, 근데 야, 너 얘네 봐봐. 아, 두산, 아, 저 지금 라인 딱 동그래.
야 근데 지금 딱 이쁘긴 해.
어, 이쁘지 지금.
어.
예쁜 게 문제일까? 그냥 장희수 아니야, 그냥?
얼굴이 안 이뻐서 그래.
아, 당연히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.
장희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고?
그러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쌤도 이 정도는 아니긴 하다.
야, 얼마나 민 거야?
아, 네가 밀,
어, 뭐 민게 얼마 얼마나 민게.
어, 니가 그래? 내가 상상하는 그런 게 아닌가? 모르겠다. 나 머리, 아, 머리 어지러워.
근데 참고로 육 밀리미터가 생각보다 짧아요.
그치.
됐다, 이 정도. 자, 이런 씨, 자, 털고 일어나실게요.
예. 야 한번. 야, 야 한번 한번 삼백육십 도 회전 한번 할게요. 따라라란. 아, 정면 한번 봐주세요. 따라라란 딴.
일어나세요.
아 그래, 일어나서 찍자. 이거 앉아 있으니까 찍기 힘들다.
아, 야, 너무 따가워.
이 정도, 이 정도 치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잖아, 우리. 네. 도파민이 얘기하면 이거.
아, 씨.
그 뒤에 거울 있습니다.
따라라란 딴.
거울 봐주시면 돼, 뒤에.
야, 잠깐만.
<laughs>
야, 왜 이리 빛나?
아, 지금 위에 빛 때문에 조명 있어.
지금 진짜 조명이 너무 세서 그래.
어, 어.
응. 없어.
새 출발을 다시 해보겠습니다.
어, 나 지금 훈련 좀.
이야.
감사합니다. 와.